아. 오늘은 뭐 먹어요? 안녕하세요. 지유개의 지유와 이치예요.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 시작부터 기쁜 소식을 공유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이치 먹고 있어? 괜찮아? 뭐냐면, 제가
광고가 들어오면 조금씩 작게나마 좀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물론 매번은 아닐 수 있지만 자주.
근데 이번에 이 두찜이 그 기부에 동참하고 싶다는 뜻을 밝혀왔어요. 그래서 와! 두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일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기부 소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맛도 맛있을 거야. 오케이? 알았어, 이치야. 누나 줄게. 아유, 혼자 잘 먹네. <laughs> 잠깐만. 아, 이치는 먹으면서 들어요. 자, 마라 플러스 로제. 매콤한 중독성 마라와 부드러운 로제가 만났다.
꾸덕하고 물결, 얼얼하고 물결, 부드럽고 물결, 매콤하고 느낌표. 네. 마라 1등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의 마라 소스를 사용하여 중국 본토의 맛 그대로. 다양한 구성, 푸주, 건두부, 분모자, 납작당면, 치즈 비엔나, 떡, 대파 이런 것도 없으면 그게 마라야? 다양한 구성으로 골라 먹는 재미까지.
이상 마라로제 메뉴 소개였습니다. 아? 자, 이 컵은 어? 오, 와, 무슨 소리야, 이치야? 소리. 이치야, 괜찮아. 먼저 먹어도 돼. 누나가 신경 쓰여? 마음에 걸려? 괜찮아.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비주얼. 제가 그때 그 마라탕 첫 경험했던 영상 아시죠? 나 이제 마라 코스 다 됐어, 이치야. 근데 매워.
이럴 땐 물을 하나. 메뉴 소개는 먹으면서 제가 하나씩 해드릴게요. 너무 못 참겠어가지고 일단 한 입 먼저 우겨 넣었습니다. 누구냐? 푸주, 푸주. 이치 푸주 다 먹었어? 다 먹었네? 괜찮아. 괜찮아.
이야, 이게 마라로제가 출시되고 나서 완전 품절 대란 메뉴래요. 그래서
있을 때 빨리 먹어야 된다고. 이치야.
이야, 진짜 맛있어.
그거 해야 돼, 그거. 저 해야 될 거 있어, 해야 될 거 있어. 아까 던졌던 대본 어디 갔어? 자, 코카콜라 이벤트 안내. 이 reusable 컵을 지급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5월 17일부터 이 배달앱에서 reusable 컵 플러스 코카콜라 1.25리터 추가 시
옵션 선택하여 주문 시 무려 이 reusable 컵을 900원에 증정한다고 합니다. 네, 관련 내용 언급 시 위 이미지 영상 내 첨부 요망. 이건 읽는 거 아니지?
아, 이치야, 이거 읽으면 어떡해.
이미지. 아, 뭐야. 아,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 이제. 맛있어? 나도 납작만두. 오, 오, 납작하네, 진짜.
네요. 내 성격에 또 확인하면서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또 묻힌다. 아직 괜찮아.
근데 제가 아직 마라 초보긴 하잖아요. 근데 이게 로제 맛이랑 섞여 있으니까 초보가 즐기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운맛 조절도 가능하대요.
응? 이치야, 너 자꾸 저번부터 매운 거 탐내더라. 이치는 안 돼. 이게 뭐지? 어? 아, 진짜로 안 돼서 그래. 누나가 이치 생각해서 그러는 거지. 이치 찜닭 여기 있잖아. 응. 그래, 맛있잖아, 그치? 야, 이 또 당면이 생명이지. 와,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새우튀김. 헐. 자. 새우튀김은 아닌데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래, 어금니로, 이거는 앞니로 안 돼. 이건 어금니로 해야 돼. 그렇지.
잘 먹는다.
오야, 천천히 먹어. 욕심 부리지 말고. 자, 천천히 조금씩 한 입씩 먹어. 오, 오, 천천히 꼭꼭 더 씹어야 돼. 더 씹어야 돼. 더 씹어야 돼.
꿀떡 삼키지 말고, 자, 천천히. 자, 많이 씹어. 많이 씹어. 냠, 냠, 냠. 그렇지. 냠, 냠, 냠. 그렇지, 그렇지. 냠, 냠. 그렇지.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진짜, 진짜 그렇게 항상 많이 씹어야 왜 이게 췌장 건강에도 좋은 거야. 알겠지?
응. 응? 응, 응. 응, 응. 진짜 맛있어. 이제 싫어. 일단 누나는 입이 작으니까 요 정도만 넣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납작 당면에 이렇게 싸가지고, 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치는 진짜 만두를 좋아한다. 이치야, 그런데 누나가 아까 만들어준 걸로는 성이 안 차? 또 엉덩이 안 들 거지 너? 자, 하나, 둘, 자. 앉아있으면 뭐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하나, 둘. 납작만두에 한 번 더 싸서 먹어볼게요.
아이고. 아니, 이치야, 그렇게 기대할 필요는 없어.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건데 왜 이치가 기대를 해. 그렇잖아. 우리 이치는 만두를 참 좋아해.